안녕하세요. 이재일입니다. 일러스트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일러스트 프로그램 내에서 제공을 해주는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 그래프를 위한 여러가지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도구 모음의 다양한 그래프 툴과 메뉴에서 제공하는 그래프 옵션을 통해서 시각적인 이미지를 포함해서 수치값에 의해서 자동화 작업이 가능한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에서는 다양한 그래프 타입 툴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그것들을 어떻게 편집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새로운 창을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New 창을 클릭을 하시고요. 사이즈는 어떤 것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아무 것이나 OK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도구 툴박스에 보시면 그래프 툴이 보이시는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9개의 그래프 툴이 나오는데 한번 여기서 이걸 따로 독립적으로 tear off를 눌러서 끄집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column 그래프의 형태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그 종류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그 엑셀이라든지 워드라든지 한글 워드 프로세스와 같은 그런 스프레드시트라든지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들을 보셔서 여러분들이 뭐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한번 보시게 되면 첫 번째가 세로 막대 그래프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누적 세로 막대 그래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로 막대 그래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누적 가로 막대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꺾은 선형 그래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영역 그래프가 되겠고요. 분산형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형 그래프와 그 다음에 방사형이라고 해서 방사형 그래프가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 좀 일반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이 세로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는 세로 방향의 막대로 구성되는 일반적인 막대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누적 세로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이상의 변수로 하나의 막대에 가로로 누적되는 그 정도가 표시되는 그런 그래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가로 막대 그래프라고 그래서 이건 가로 방향의 막대로 구성되는 막대 그래프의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적 가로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이상의 변수로 하나의 막대에 세로로 누적되는 정도가 표시되는 그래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꺾은 선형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점으로 표시가 되고 점과 점을 직선으로 연결시켜 주기 때문에 데이터의 변화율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영역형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서로 다른 변수들의 종합과 변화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그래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산형 그래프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XY 좌표값으로 점으로 위치를 표시하는 그래프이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파이 그래프라고 해서 원형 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 원형 모양의 그래프로서 전체 데이터에서 하나의 데이터가 차지하는 비율을 볼 수 있는 그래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방사형 그래프 또는 우리가 이것을 레이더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방사형으로 분할이 되어서 점의 치우침을 쉽게 알 수 있는 그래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한번 구현을 하겠는데요. 먼저 그러면 수치 데이터를 이용해서 만들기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에 있는 세로 막대 그래프를 클릭을 하시고요. 이렇게 드래그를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드래그 된과 동시에 이런 데이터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시트 창이라고 해서 여러분 시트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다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데이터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한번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0.25, 그리고 옆으로 가서 이건 좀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는 0.90, 그 다음에 0.40, 그 다음에 0.75, 70 이렇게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되신 상태에서 여러분 여기 위에 이 내용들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형태는 insert data라고 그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요 칸을 말씀을 드리는데 요것이 뭐냐면 insert data라고 그래가지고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은 뭘 나타내는 거냐면 import data로 해서 텍스트 파일을 불러오는 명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행과 열을 바꿔주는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ranspose row and column이라고 해서 열과 셀의 내용을 서로 맞바꿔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XY switch XY라고 해서 X축과 Y축을 서로 바꿔주는 부분. 그 다음에 셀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그 셀의 간격과 개수를 지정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 revert는 입력한 내용을 초기화시키는 명령이 되겠고, 그 다음 apply는 입력한 내용을 실행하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데이터를 입력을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적용을 하고 싶으시면 apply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눌러주시게 되면 이 여러분하고 저와 같이 넣었던 이 데이터 값이 이렇게 그래프로 적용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범위를 또 잡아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 행과 열 방향을 이렇게 또 바꾸셔도 작업이 되는 부분을 한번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블럭을 잡아서 XY축을 바꿔주셔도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셀 스타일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지 않으셔도 이 행과 열의 어떤 개수들을 결정하는 부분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X 버튼 눌러서 이렇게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 데이터를 저장하시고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그래프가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개별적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색상도 바꿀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그 직접 선택 툴이 보이실 겁니다. 흰색 화살표 누르셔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색을 이렇게 빨리 이렇게 넣어주셔도 그래프의 형태를 이렇게 변화를 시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스와치 팔레트에서 원하는 색상을 클릭하면 선택한 그래프의 색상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검정색인 선택 툴을 누르신 다음에 전체 그래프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세로 막대가 아니라 가로 막대로 바꾸고 싶다 그러실 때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도 좋고요. 타입을 다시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타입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옵션 바가 하나 나오는 것을 잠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옵션 바에 대한 설명도 제가 잠깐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옵션 바를 쭉 보셨을 텐데요. 자, 여기서 다시 가로막대를 체크를 하시고 OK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가로막대로 변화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타입으로 다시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래프 옵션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타입 부분 같은 경우는 그래프의 종류를 선택을 하고 바꿀 수 있는 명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value axis라고 나와 있는 것은 이것은 여러분 그래프의 중심축 위치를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양쪽으로 설정할 수 있냐를 물어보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이라고 나와 있는 것은 거기에 그림자 효과 등의 그래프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이라고 나와 있는 각기 그래프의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적 막대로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누적 막대 OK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하나의 그 그래프로 구현이 되면서 각각의 값들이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는 형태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타입을 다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세로 막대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드랍 섀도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 눌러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간 것을 여러분들이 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타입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기 좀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브젝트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그래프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Type Data Design이 나와 있는데 타입을 다시 누르게 되면 같은 명령이 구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left인데 이번에는 라이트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value axis 값을 하게 되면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수치 값들이 변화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타입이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이 타입에 관련된 부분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그래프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값을 바꾸고 싶다 그러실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데이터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조금 전에 최초로 데이터를 입력을 했던 부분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다시 데이터 수치 값을 바꿔주시면 구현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1.0이 아니라 0.9094로 갈까요?
예, 여기를 다시 0.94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0.3, 그 다음에 여기는 0.7 이렇게요. 그 다음에 0.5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엔터를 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apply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시 수치값이 바뀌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래프에 여러분들이 그 데이터 값과 그 다음에 그래프의 종류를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를 예로 이 일러스트에서 제공하는 그래프의 기능은 우리가 파워포인트라든지 엑셀에서 제공하는 것처럼 뭐 제목글, X축, Y축 값, 그 다음에 그 눈금의 간격 이런 것들 좀 다시 말씀드리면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러스트는 벡터 이미지로서 뭔가를 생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래픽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프리젠테이션을 한다든지 아니면 스프레드시트처럼 계산하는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기 위한 그런 그래프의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지는 않다. 단 그런 어떤 통계학적인 간략한 그 어떤 요약 내용을 볼 수 있게끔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그래프의 상세한 설정 기능들은 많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도 상당히 약간 좀 빈약한 그런 어떤 그 기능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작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좀 다른 값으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것을 지우시고요. 한 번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꺾은 선 그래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그래프 해서 다시 드래그를 이렇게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와 같이 여기에서 이름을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서 가로 세로로 이렇게 그 행렬을 만드실 때는 첫 번째 칸은 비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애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애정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돈, 자, 그 다음에 성격, 그 다음에 외모. 자, 이게 이제 결혼할 수 있는 상대방의 호감도 얘기라고 하시면 되겠는데요. 삼식이, 그 다음에 삼순이, 그 다음에 홍길동. 네, 이건 제가 그냥 알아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적당히 저와 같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써보는 겁니다. 형태고. 그래서 30에 네. 자, 인위적으로 이렇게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해주셔야 이런 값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0의 값은 좀 그러니까요. 좀 채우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단순히.
자, 이런 다음에 여러분 apply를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성격과 외모, 돈, 애정 형식에서 삼식이와 삼순이, 삼순인데 그죠? 이름이 잘못됐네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검정색 화살표 누르시고 오른쪽 버튼 데이터에 가셔서 예, 여기서 삼순인데 제가 잘못 썼네요. 삼순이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적용을 다시 눌러주시면 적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모양이 구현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색상을 좀 바꾸고 싶으시다면 클릭을 하셔서 자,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정을 적당히 좀 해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선색이어야 되니까 면색은 빼버리시고요. 이렇게 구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선택이 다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꺾은선 그래프 같은 경우는 선택을 다 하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좀 있겠네요. 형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바꿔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구현을 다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태는 이렇게 구현을 좀 하셔서 작업을 다 바꿔주시거나 구현을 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여러 번 연습을 좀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태는. 자, 다시 오른쪽 버튼 데이터로 가셔서 여기에서 값이 지금 똑같은 값이 많아서 여기서 좀 값이 좀 이상하게 나왔는데요. 이걸 제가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바꾸고요. 그 다음에 60 정도 바꿀까요? 그런 다음에 다시 적용을 하게 돼서 이렇게 모양을 바꿨습니다. 자, 이번 강좌에서는 단순히 일러스트에서 그래픽 차트를 어떻게 생성을 하고 어떻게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어떻게 생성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다음번 강좌에서는 그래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이콘을 디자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오브젝트, 제가 그래프를 선택을 하고요. 자, 하고 오브젝트의 그래프의 Type과 Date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번 강좌에서는 디자인에 관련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column과 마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